안녕하세요. 요한계시록과 세계사 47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예언서와 요한계시록에는 이스라엘과 주변 국가들을 침략하는 제국이 등장합니다. 이 제국을 일컬어 바벨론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는 이 바벨론 제국과 더불어 또 하나의 침략 국가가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곡과 마곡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에스겔서 38장에 등장하는 곡과 마곡에 대한 설명을 살펴보았습니다. 곡은 마곡 땅을 통치하는 왕의 칭호입니다. 이 곡의 군대는 다 말을 탄 기마부대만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설명과 동일한 형태를 지닌 나라가 역사 속에 등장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칭기즈칸이 건설했던 몽골 제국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바벨론 제국은 소련입니다. 그리고 에스겔서의 곡과 마곡은 칭기즈칸의 몽골 제국입니다. 13세기에 몽골 제국의 말발굽이 지나갔던 바로 그 자리에 20세기에 공산주의 국가들이 세워졌습니다. 이번 강의 시간에는 마곡으로 인해 그 이름이 알려짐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과 세계사 제6장 제8절. 마곡으로 인해 그 이름이 알려짐. 그 땅 모든 백성이 그들을 매장하고 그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리니 이는 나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스겔서 39장 13절. 마곡의 침략을 받은 이 백성이 마곡의 침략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그 나라의 이름이 세계에 알려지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대한민국에 대한 외국에서의 호칭은 코리아입니다. 이 호칭은 고려시대 때 이 이름으로 서방에 알려졌고 그 호칭을 현대에 이르기까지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름이 알려진 때가 바로 몽골군이 한반도 정벌을 지속적으로 감행하던 기간 중이었습니다. 몽골 제국의 세력이 점차 커지자 교황 인노센트 4세는 1245년 카르피니 신부를 시작으로 하여 그 후로도 여러 명의 사절을 몽골 제국에 파송하였습니다. 그 시기에 프랑스 국왕 루이 9세가 보낸 사절이 루브루크입니다. 루브루크가 1253년 몽골의 수도를 방문하였다가 보고 들은 바를 편지로 써보냈습니다. 루브루크의 편지 속에 한반도에 대하여 언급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편지 속에 당시 한국의 국호인 고려를 지칭한 카울레라는 말이 들어있었는데 이것이 후에 코레로 되었다가 영어 표기에 이르러 코리아로 고정된 것입니다.
다음은 루브루크가 쓴 보고서의 일부분입니다. 윌리엄 부커아가 저에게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자기 자신도 카울레와 만스라고 불리는 민족들의 사절단을 직접 목격하였습니다. 이들은 겨울이면 동결해버리는 바다에 둘러싸인 곳에 살고 있습니다. 몽골 사람들은 겨울철에 이 얼어붙은 곳을 진격해 그 나라를 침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몽골 왕실에 32,000 두멘을 매해 공납하고 그 조건으로 침공을 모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민경배의 한국 기독교회사를 참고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프랑스에서 파송한 루브루크에 의해서 고려의 이름이 서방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장차 동쪽 끝에 있는 이 한반도에 복음이 전파되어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릴 만큼 교회가 융성해질 줄은 아무도 몰랐을 것입니다. 마르코 폴로가 그의 동방견문록에서 몽골 제국을 일컬어 마곡이라고 호칭한 적이 있습니다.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을 참고하였습니다. 바로 그 몽골 제국의 침략 시기에 한반도의 이름이 세계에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이 에스겔서에 등장하는 곡과 마곡에 대한 기사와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바벨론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칭기즈칸이 이끄는 몽골의 군대가 동서양을 망라하는 대제국을 건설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바벨론 즉 소련과 공산주의 국가들이 바로 과거 몽골 제국의 땅을 밟고 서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로부터 침략당하는 한 나라, 코리아라고 알려진 그 나라에서 예언서의 나머지 부분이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 하는도다. 이사야서 18장 2절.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 이는 그 국경이 압록강과 두만강으로 이루어진 한반도를 일컫는 말입니다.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의 뜻은 대한민국의 이름이 세계에 알려진 고려의 나라 이름에 쓰여진 낱말의 뜻이 높고 아름답다입니다. 대적을 밟는 백성이라는 말은 몽골과 일본이 쳐들어온 것 같이 끊임없는 외세의 침략에도 불구하고 나라가 멸망하지 않고 도리어 그들을 물리친 역사적 사실들을 가리킵니다. 왕건이 신라를 복속시키고 국호로 정한 고려는 과거 고구려의 이름을 따서 그 나라를 계승한다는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 고구려 역시 쳐들어온 적군을 짓밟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수나라가 두 차례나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하였으나 대패하였습니다. 수나라의 문제가 598년 수군과 육군 30만을 거느리고 고구려를 쳤으나 죽은 자가 10명 중 8, 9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그의 둘째 아들 양제 때인 612년에는 무려 113만 3,800명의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쳐들어왔으나 이때도 역시 실패하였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이 이끄는 살수대첩 때에는 처음 구군이 요하를 건넜을 때는 무릇 30만 5천 명이었는데 요동성으로 돌아가 다다랐을 때는 살아 돌아간 자가 겨우 2,700명뿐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국정신문화연구원에서 펴낸 삼국사기를 참고하였습니다. 두 차례에 걸친 고구려와의 전쟁 패배 결과로 수나라가 멸망하고 새로운 당나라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후 신라가 당나라와 연합하여 나당연합군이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한반도의 삼국을 통일하였습니다. 그 후 이 당나라가 신라를 집어삼키려 하였으나 이마저도 성공하지 못하였습니다. 이처럼 한반도의 왕조들은 고대로부터 중국의 여러 왕조와 몽골, 일본 등 쳐들어온 모든 대적을 무찌르고 유구한 역사를 이어온 찬란한 역사와 문화를 가진 민족인 것입니다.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이사야서 18장 2절. 갈대배라고 하면 주로 남미 페루의 티티카카 호수에서 볼 수 있는 토토라 갈대로 엮어 만든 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또한 고대 이집트 나일강에서 사용한 파피루스를 다발로 묶은 배 또한 갈대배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압록강에서도 이와 비슷한 모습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뗏목입니다. 이는 교통이나 운반 수단이라기보다는 상류에서 벌목한 목재를 뗏목 형태로 다발로 묶어 하류로 이동하기 위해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SBS 스페셜 압록강에 울려 퍼지는 뗏목의 노래를 참고하였습니다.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프랑스 왕이 보낸 사절 루브루크는 한반도에 발을 들여놓지는 못하고 압록강 어귀에 이르러 한반도에 대해 서술하였습니다. 그 나라 고려는 겨울이면 얼어버리는 바다에 둘러싸인 곳에서 살고 있습니다. 라고 보고한 것입니다. 바로 그에 의해서 현재 세계에서 통용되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호가 코리아로 알려졌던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등장하고 있는 곡과 마곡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공격하는 최후의 북방 연합 세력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대적하는 전 세계적인 악의 세력으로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에스겔서 38장에 등장하는 곡과 마곡에 관한 설명에 견줄 만한 실체를 세계사 속에서 찾아내었습니다. 그것은 칭기즈칸의 몽골 제국이었습니다. 우리는 곡과 마곡, 즉 칭기즈칸의 몽골 제국이 예언서에 등장하는 바벨론 제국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세계사 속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바벨론은 소련입니다. 그리고 에스겔서 38장에 등장하는 곡과 마곡은 칭기즈칸의 몽골 제국입니다. 소련은 몽골 제국이 건설했던 그 제국의 터전 위에 그대로 공산주의 국가를 건설했던 것입니다. 다음 강의 시간에는 요한계시록과 세계사 제7장 제1절 아마겟돈 전쟁이란 무엇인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성경역사교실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요한계시록과 세계사 강의를 계속 들으실 수 있습니다.